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우리 제로지 코인을 매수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미 영상을 늦게 보셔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시간 관계상 제가 빠르게 공지사항을 먼저 읊어드리면, 지금 제로지 코인이 오늘 오후 일곱 시에 거래가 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자, 국내 기준으로는 빗썸과 업비트의 상장을 진행을 하고요. 해외 거래소 기준으로는 지금 바이낸스와 그 다음에 엠이엑스씨 거래소에서 상장이 진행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동시상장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업비트 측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매번 항상 다른 거래소에 먼저 상장을 하고 업비트에 뒤늦게 상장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만큼은 공정한 거래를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자, 그러면 이 제로지 코인이 상장을 진행하고 나면 우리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냐. 자, 제가 트위터 게시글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건 지금 어제자에 재단에서 직접적으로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나는 제로지 코인을 들고 있지 않지만 초기에 투자를 했었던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나 airdrop이 어느 정도 뿌려졌기 때문에 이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상장이 되고 나면은 이 제로지 코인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냐. 상장이 되는 일곱 시에 바로 우리가 매수를 진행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거죠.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상장되는 코인들 요즘에 보면은 그래도 우리가 업비트에서 많이 경험을 해봤어요. 아, 업비트에서 상장할 때 매수하면은 바로 물린다. 그러니까 초반에 매수세가 안 달라붙죠. 자, 그렇게 되니까 얘네들이 한 번 더 꼽니다. 상장이 되고 나서 초반에 매수세가 안 붙다 보니까 여기서 보합을 만들어 간단 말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개미들을 꼬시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슈팅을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이거를 해당 사진을 보시면 제가 리네아 코인이 상장했을 때 상장되는 시간대의 초봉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즉 이 캔들 하나에 일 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상장이 됐을 때 이 밑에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일 초 만에 오십이 원에서 출발한 것 같지만 육십 몇 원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단 칠 초 만에 팔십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폭이 큰 코인들 개미꼬시기 한 방에 내가 그냥 무작정 높은 금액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그대로 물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려야 되는 건 결국에 초기에 초기 투자자들 물량이랑 airdrop 물량이 어느 정도 시장에 뿌려지고 난 다음에 우리가 윗꼬리를 달고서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준 다음에 허리춤이나 무릎춤에서 보합권을 만들어 가게 된다. 그러면서 시장의 유통 물량이 안정화가 된다면 우리가 그때를 공략을 해봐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해서 리네아 코인부터 아반티스, 요즘에 최근 상장했던 코인들 전부 다 매수 안내를 드렸다라고 보시면 되고, 혼자서 굳이 무리하게 내가 십 퍼센트 수익 내보겠다고 당장 매수하는 시간대에 단타 치실 필요 없이 저랑 함께 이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번호로 숫자 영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제로지 코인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을 수가 있냐. 결국에 상장을 하고 나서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윗꼬리 달고 보합권을 만들 때, 지지대 라인을 잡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정도까지는 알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을 수가 있냐면, 지금 이 코인을 초기에 투자를 진행한 초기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결국엔 얘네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해야 우리가 상승이 이어진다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그리고 하락이 시작이 된다면 어디서부터 하락이 시작이 되는지 짐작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고요. 해당 사이트에선 이 제로지코인의 초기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아이씨오 투자들의 명단과 투자 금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이 초기에 제로지코인에다가 투자를 진행을 했고 투자했었던 금액을 다 합쳐 보면은요, 지금 거의 삼억 달러를 투자를 진행을 했거든요. 자, 여기서 말하는 삼억은 삼억 원이 아니라 달러입니다. 달러. 즉 쉽게 말해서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이 초기에 제로지 재단에다가 투자를 진행을 함으로써 제로지 재단은 이들에게 지분이란 걸 주게 되어 있는데, 자, 코인 시장에서 지분을 준다라는 얘기는 쉽게 말해서 코인으로 대체해서 받는다, 즉 코인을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제로지 코인이 시장에 상장이 되고 나면은 초기의 물량들을 해당 초기 투자자들이 일부 물량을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 달에 지금 얘네가 들고 있는 물량 중 일부가 lockup 해제가 된다는 소식을 입수를 했거든요. 자, lockup 해제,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보면 너도 나도 lockup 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누구의 물량이 풀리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막연하게 lockup 해제가 된다라고만 떠들어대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경각심이 많이 없으셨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 솔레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사월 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중순부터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붙는 게 포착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오월 달 들어서면서 쭉 말아 올렸다가 지금 오월 초입 구간 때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이면에는 무엇이 존재를 했냐면요. 제가 솔레이어에 관련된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솔레이어의 토큰 언락, 이게 바로 lockup 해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기사의 날짜를 한번 보시면 솔레이어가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지고 난 다음에서야 기사가 나옴으로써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뒤늦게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뭐냐, 이 lockup 해제에 대한 경각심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 제로지 코인도 똑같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이번 구월 달에 아직 lockup 해제 일정이 남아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제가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을 때 제로지 코인이 상장하고 나면 윗꼬리 달고 쭉 빠지는 모습, 자, airdrop 물량과 초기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면은 결국에 무릎이나 허리춤에서 보합을 만들어 가면서 점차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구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아직까지 진입을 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 구간들마다 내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준다, 혹은 신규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조금이라도 저가의 비중을 늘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 결국에 한번 강한 상승을 보여줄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뭐예요? 바로 해당 아이씨오 투자들의 lockup 해제의 일정을 알고 계셔야 우리가 이 슈팅이 나오는 정확한 시기를 짐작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까지 알고 계셔야지 우리가 슈팅이 나와줬을 때 해당 부근이 마지노선인 줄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옴으로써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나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해당 아이씨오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했습니다. 요 내용을 기반으로 제가 매도 안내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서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내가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안내를 같이 받아보고 싶다, 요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번호로 숫자 영이라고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아이씨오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과 매수 그리고 매도 안내까지 함께 문자 메시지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영상을 늦게 보고 내가 고점에 물려있거나 아니면 나는 이런 내용 봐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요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문자를 주실 때 평단가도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제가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리고 단기 스윙까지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팔월 삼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토카막 네트워크 안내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두 시간 사십오 분 만에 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지금처럼 약세의 시장 속에서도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추세를 확인하면서 단타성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삼일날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테나 종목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이십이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단기 종목들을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이백 통에서 삼백 통 가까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